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가 고향이죠? 여기가 경기도죠? 여기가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 맞습니까? 새로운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야죠. 새로운 나라 만들 유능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우리 오늘 정말 보기 어려운, 저도 처음 보는 새로운 학생이 왔는데, 우리 잠깐 우리 곽 변호사 내려오십시오. 우리 <laughs> 자, 우리 재밌죠? 정치란 즐거워야 합니다. 아, 고통이 아니라 분열과 증오 갈등이 아니라 화합하고 화해하고 미래를 얘기하는 행복한 과정이어야지요. 우리 곽 변호사님이 한 말씀 하셨는데, 우리 이름이 뭐라고?
곽동헌이요.
곽동헌.
네.
아, 저는 사실 예상 못한 존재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아, 누군가 했습니다. 우리 곽동헌 학생 한 말씀 하실래요? 어? 못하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게 용기 용기 있게.
안녕하세요.
박동원입니다.
곽동헌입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저희 집에 애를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부득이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어, 우리 외할머니는 잘 있나요?
잘, 네.
외할머니 잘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곽 변호사님 화이팅! 곽동헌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튼튼하게 씩씩하게. 네.
서로 안아드려 한번 안아드려.
예, 다시 한번 곽상환 변호사와 곽동원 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리를 모셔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더 행복한 삶을 바라지요. 지금보다는 더 나은 미래가 있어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을 거 아닙니까? 그러죠? 우리 미래들, 미래 세대들은 나보다는 더 나을 것이다. 나보다는 더 행복한 삶을 살 것이라고 믿어줘야 자식도 많이 낳고 미래도 있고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제 성장하는 사회로, 더 공정한 사회로 우리가 함께 나아가야 하는데, 더 유능하게 이 나라를 성장하게 만들고 더 많은 기회로 청년들이 증오 갈등하지 않고 협력하게 만들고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미래가 있다! 이렇게 믿어지는 세상 만들 사람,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에 여러분 불안하시죠? 제가 딱 한마디만 드립니다. 여러분은 대통령만 똑바로 뽑으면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의 십육 세부터 육십 세까지 모든 남성들은 출국 금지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유는 알지요? 전쟁터에 나가서 총 들고 싸워야 하니까. 누군가가 일선에서 죽어가면 그 이선을 누군가가 채워야 하니까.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 딸, 우리의 남편, 우리의 아버지 전선에서 총알을 맞아줘야 하니까. 우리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우리의 남편과 아버지들이 이렇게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은 세계 육 위의 군사 대국입니다. 세계 일 강의 미국과 안보 동맹을 맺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경제력이 대한민국의 군사비만 해도 북한의 일 년 총생산을 초과할 만큼 막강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평범하기만 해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맞습니까? 대통령이 유능하기까지 하다면 새로운 미래가 만들어지겠지요. 새로운 기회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만약에 평범 이하의 심각한 문제가 있는 대통령이 나와서 오판을 한다든지 전쟁을 좋아하는 주술사가 전쟁 한번 해보면은 네 인생 확 핀다 이런 소리 해서 거기 넘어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대통령만 잘 뽑으면 된다. 동의하십니까? 유능한 안심 대통령, 유능한 안보 대통령, 안보 안심 대통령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자, 그리고 제가 번외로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기 허경영 후보 연설원 여러분, 어, 원래 유세장에는 서로 양보해주고 그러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자리 비워드릴 테니까 지금은 잠깐 스피커 좀 낮춰주시고 이쪽으로 지향성으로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이게 우리 함께 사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존경하는 허경영 후보님, 자, 우리 서로 협조하고 서로 공존합시다. 자, 부탁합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십시오.
자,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시죠? 코로나 뭐 별겁니까? 옛날에는 좀 무서웠어요. 걸리면 정말 위험했는데 지금은 기저질환자라든지 정말로 위험한 사람들이 아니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중증 환자 잘 관리하고 기저질환자 사전 예방 잘하고 그리고 자유롭게 놔두되 응급 중환자 처리만 철저히 잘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미 감염자들의 치명률이 독감 정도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와 같은 방식을 계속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너무 피해가 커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방역 방침도 바꿔야 합니다. 방역 방침도 이제 완전히 바꿔서 막는 것보다는 대처를 잘하자. 남들은 뭐 마스크 벗고 수만 명이 모여서 축구 경기장에서 열광도 하는데 우리 이제 마스크는 잘 끼고 일상적인 경제활동, 활동으로 친숙하게 돌아가야 되겠죠? 유연하고 스마트한 방역, 저 이재명이 당선되면 곧바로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재작년에 방역 누가 잘했습니까? 제가 신천지 명부 구하는 거, 시설 폐쇄하는 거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가평까지 쫓아가서 제가 확실하게 교주까지, 누구는 영매라고 무서워하는 모양이던데 제가 교주까지 검사 강제했습니다. 잘했죠? 지금 재택치료 시스템도 성, 경기도에서 만든 겁니다. 전, 전국으로 쓰고 있잖아요. 자, 지금 경제가 어렵습니다. 지역화폐로 전국민 지원해서 곱하기 이, 우리 소상공인들 매출 올려준 게 진짜 도와준 거잖아요. 그거 잘한 사람 누굽니까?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피해, 방역으로 인한 피해 우리 국민들이 부담할 게 아니라 국가가 부담해야죠. 지난 손실 제가 확실하게 책임질 것이고, 코로나로 인한 빚 정부가 인수해서 채무조정 탕감해서 정리할 것이고, 신용불량된 사람들 신용사면해줘야죠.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생길 손실도 당연히 정부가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십조 원 제가 예산 확보해가지고 긴급재정명령을 해서라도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취임하면, 아니 당선되면 즉시로 민생회복 백 일 프로그램 확실하게 만들어서 여러분 걱정 안 하고 일상으로 회복하고, 여러분 손실 때문에 미래가 암울해서 극단적 선택을 그런 고민하는 그런 사회 제가 확실하게 끝내고 희망이 있는 유, 유연 스마트한 방역으로 확실하게 전환할 테니까 저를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불안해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지도자가 조금만 잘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공연히 선제 타격한다고 겁줘가지고 상대방 자극해서 군사 긴장을 높이면 주가 떨어지고 경제 나빠지는데 누가 손해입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 국민들, 우리가 손해지요. 그런 손해보기 하는 짓 하면 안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안보는 결코 정략에 이용돼서는 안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경제는 안정을 먹고 삽니다. 전쟁 더더군다나 말이 안 되죠. 러시아 결코 우크라이나 영토 주권 침해하면 안 됩니다. 정말 정말 규탄에 마땅하고 책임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 주가가 천육백 얼마인데 지금 육백 얼마로 떨어졌어요. 절반 이하로 폭락했습니다. 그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 주가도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국가 지도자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뭡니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전쟁 운운하고 본인 입으로 전쟁광 운운하고 이러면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습니까? 불필요한 사드 배치한다는데 대체 어디다 할 겁니까? 아크로비스타. 그 아크로비스타 사는 그 옆, 옆집 사람은 뭔 죄예요? 아, 신천지 본부? 그러면 누가 싫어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렇게 우리 국민들이 그러면 사드 설치하려면 신천지 본부 해라 이러면 절대 못하겠군요. 여러분, 우리가 농담처럼 하는 얘기지만 이게 말이 되는 얘기겠습니까? 여러분, 민주주의가 위기를 겪으면 경제가 위기를 겪습니다. 브라질에서 봤지요? 정정이 불안하면 경제가 나빠진다. 정정이 안정돼야 됩니다, 여러분. 정치 보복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겨우 하는 얘기가 국민이 맡긴 이 엄청난 권력으로 정치 보복하고 옛날로 되돌아가서 과거나 후벼 파겠다. 이런 사람들이 과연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미래로 가야 합니다. 오 년 짧습니다. 개헌하려면 사 년으로 줄여야 됩니다. 더 짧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짧은 시간에 우리 국민 오천이백만 명의 삶을 보살피고 그 복잡한 국정들을 잘 파악해서 제대로 앞으로 나아가고 그 갈등들을 조정해가면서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겨우 그런 이상한 헛꿈이나 꾸고 보복이라고 오 년짜리가 어디 건방지게 어, 겁이 없어요. 이런 소리를 합니까, 여러분?
정치 보복 없는 모든 국가 역량이 미래를 향할 수 있는 통합정부 국민내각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치체제를 양당 독점체제에서 국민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는 정치체제로 바꿔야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겁니다. 민주당 지금까지 못했지만 이재명이 대통령이고 이재명이 후보인 당 민주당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젯밤 토론에서 약속드린 대로 내일 저녁 여덟 시 민주당 의원총회 열어서 우리 의원님들 다 계시지만 저기 다 동의하시잖아요. 우리 민주당 내일 의원총회에서 우리 안철수, 심상정 이 야당들이 억울하다. 왜 위성 만들어서 정당 만들어 우리한테 기회 안 줬냐 억울하다 하지 않습니까? 그 억울함 풀어줘야죠. 새로운 정치로 나아가는 게 내일 여덟 시에 확실하게 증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 위대합니다. 우리 위대한 국민들과 함께 지금 이 황무지에서 지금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올라왔죠. 다 우리 국민들의 위대함 아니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국가의 인재, 역량 정말 다 모아야 합니다. 미워할, 미워할 필요 없습니다. 선거 때는 경쟁할지라도 선거가 끝나면 모두를 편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경기도 지사가 됐을 때 제가 전임지사 편이라고 학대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산하기관장 중에 잘하는 사람들 전임 시, 시자, 지사의 핵심이라고 하는데 그냥 일 잘하길래 눌러놨어요. 정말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재임까지 시켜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양 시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여러분이 이재명이 일 잘한다의 증인이죠. 우리 리뷰도 쓰지 않습니까? 물건 써보고 야 이거 괜찮더라, 너도 써라. 이재명 사용 후기 열심히 써주시겠습니까? 이재명 쓰니까 확실히 품질 좋고 다시 써도 좋겠더라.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그런 말씀 때문에 제가 대통령 후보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대통령, 시장, 도지사 일 잘해야죠. 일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 삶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고양 시민들의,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을 바꿔줄 유능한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고양 많이 발전하고 있지요? 고양을 더 발전시킬, 고양을 잘 아는, 경기도를 잘 아는 후보가 누굽니까? 제가 남쪽 북쪽 나눠서 경기도가 갈등 겪을 때 북쪽에 공공기관 거의 다 옮기고 북쪽에 에스오씨 투자 훨씬 더 많이 하고 북쪽에 산업배치 훨씬 더 많이 하고 북쪽에 재정 분담 훨씬 더 많이 가게 하고 이재명이 남쪽 북쪽의 균형을 확실히 맞췄죠? 북쪽이 에스오씨 투자 예산이 육십 퍼센트, 남쪽이 사십 퍼센트로 옛날보다 완전히 반대로 바뀌었지만 우리 남쪽에 있는 경기도민들 그거 잘못됐다 항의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경기도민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부탁이 드릴, 부탁드릴 말씀은 이겁니다. 삼월 십일에, 삼월 십일에 두 가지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똑같은 해가 뜨고 세상은 똑같겠지만 눈 딱 떠봤을 때 열린 세상, 열린 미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의 문은 과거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정치 보복이 횡행하고 전쟁의 위험이 고조되고 어쩌면 전쟁으로 치달을지도 모르는 위기의 나라. 성장보다는 정쟁에 매달리는 나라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 길로 가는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문은 미래로 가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역량 있게 국정과제를 잘 챙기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좋은 정책이라면 용기를 가지고 채택하고 과감하게 추진해서 성과를 만드는 세상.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나라. 그 나라로 가는 또 하나의 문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문 중에 어떤 문이 열릴지는 지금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선택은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윤석열, 윤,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의 선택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의 운명, 이 나라의 운명, 대한민국의 역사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의 주인이고 역사의 주인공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바로 그 주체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의 사랑하는 남자친구, 사랑하는 아들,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어떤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전쟁은 정치하는 어른들이 결정하지만 전장에서 죽어가는 것은 그 결정에 참여하지도 못한 우리의 젊은이들입니다. 여러분, 결코 이런 위험성이 만분의 일이라도 천만분의 일이라도 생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 이재명은 확실히 책임지겠습니다. 더 안전한 나라, 더 평화로운 나라, 더 공정한 나라, 더 성장하는 나라, 우리 국민들이 더 미래를 확신할 수 있는 나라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저의 미래를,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외쳐봅시다. 나를 위해, 고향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이재명은, 대통령은, 예, 우리 이재명 후보의 힘찬 연설이었습니다.